이 50cc 가지고 도로에 나오니까 아주 이상합니다. 이상해. 차가 무섭네요. 차가. 제가 타는 오토바이 그 큰 거 할리 데이비슨 타고 나오면 차들이 다 피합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피합니다. 50cc 택트가 속도가 50cc가 아니네요. 이렇게 빠릅니다. 야, 이거 도로에는 나오면 좀 위험하고 소방도로 조그만 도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바람도 좀 많이 불어가지고 바람 소리가 많이 납니다. 자, 소방도로 쪽으로 조그만 길이 있으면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이게 저기 월악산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가는 동안이 무섭네요. 50cc 오토바이 이거 물인데, 물이 연기가 엄청납니다. 아, 예감이 안 좋은데.
연기가 너무 많이 나는데? 잠시 엔진룸을 열어서 오일이 있는데? 아니, 있으니까 많이 나오겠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야, 그래, 한번 타보아. 이게, 지가 뭐 가다가, 뭐, 불이야 나겠어, 이거? 설마. 오, 무섭다, 무서워. 씨. 와. 출발! 연기가 또 얼마나 나는지 봐야 되니까. 연기가. 연기 많이 나는데? <laughs> 아, 춥습니다. 추워. 손도 시리고. <laughs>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데, 저기 월악산 정상입니다. 월악산 정상. 1092m 겁니다. 1092m. 여기서 보면 별로 안 높게 보이는데 올라가 보면 정말 장관입니다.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월악산 올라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돌계단이 많아서 돌에다가 계단을 만들어 놓은 데가 많아가지고 저렇게 무서워요. 올라갈 때. 저는 세 번 올라갔다 왔습니다. 세 번. 한 6시간 정도 걸립니다. 6시간. 이야, 저런 산에는 도라지라 뭐가 있을까요? 약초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야, 산 아주 멋지네. 아주 웅장하네, 웅장해. 높지는 않은데 완전 돌산이네. 와, 이거 춥다, 추워. 추워요. 복숭아밭. 여기, 뭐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7,000평 이랍니다. 7,000평. 복숭아를 농사를 짓는데 7,000평 하고 있답니다. 야, 말이 7,000평이지. 저거 다 하려면 대단합니다. 대단해. 어떻게 이렇게 하는지. 신 아니네, 씨. 아, 주워 갖고 왔더만은 못 쓰겠네. 칡일까? 먹어보면 알지 뭐. 아닌데? 칡도 아니고. 아이, 낫이 완전히 부러졌네. 이 풀밭에 뭐가 있을까 싶어서 와봤는데 약초 같은 거 아예 들어가지를 못하겠네. 제자리 원상복구 안 해놓고 다 막 긁어 파 헤쳐버렸네. 그렇게 해놓으면 안 된다고 하던데. 자연에서 얻었으면 그거 훼손하지 말고 다시 제자리로 원상복구 해놔라고 그렇게 배웠는데, 이렇게 파놓고 흙을 다시 메꿔놓지. 오! 뭐지 이게? 이야, 이거 뭐 꽃이 폈네. 이야, 난인가? 와, 멋있네. 이거 뭐 꽃이, 예쁜 꽃이 폈네. 이렇게 해갖고. 아, 이렇게 팠으면 다시 제대로 좀 해놓든가 하지. 칡을 캤네, 칡. 칡. 칡이에요, 칡. 엄청 큰 거 캤네.
좋게 다시 해놓지. 이래놨네요. 신기하네. 저거 뭐지? 무슨 꽃이지 이게? 올라가 볼까? 내려올 것도 걱정이네. 여기도 피네 뭐가. 이런 게 있네. 이게 난인지. 이렇게 피네요. 꽃이. 요 산에는 이런 게 나나 보네. 난 같은데. 있기는 있는데 이 꽃이 핀 건 처음 봅니다. 오, 여기도 피었네. 발로 밟을 뻔했네. 안 밟았는데. 예쁘다. 캐갈까? 괜히 캐갖고 가서 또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캐려면 밑에 뿌리까지 통째로 흙을 많이 갖고 가야지. 아, 난이다, 난. 예쁘네, 이거. 여기서 잘 살아라고 해놔야지. 이렇게. 이 애들은 이 흙에서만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데 가면 죽을 것 같아. 여기가 지형이 딱 보니까 완전 정남향이네. 야, 산삼 같네, 산삼. 정남향이에요, 남향.